누가복음은 무엇을 말하는가? 누가복음을 그리스도의 선지자적 관점에서 살펴보고자 한다. 선지자의 사명은 시대를 개혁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파수꾼으로 그 백성을 살피는 것이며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대언하는 것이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선포하며 주요 인물과 접촉하기도 하고 상징적 행동을 보이기도 하고 실물을 사용하여 교훈하기도 하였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신 이유는 죄에 대한 무지와 무감각을 깨우쳐 그 백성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필요가 있었기 때문이다. 성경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선지자로 오실 것을 증거하고 있다. 모세는 오래전에 예수께서 선지자로 오실 것을 예언하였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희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스데반은 공회 앞에서 모세가 선지자로 오실 그리스도를 예언하였다고 증거하였다. 오병이어의 기적 후에 사람들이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증거하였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예수께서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였다고 하였다. 예수께서는 자기 자신을 일컬어 선지자로 표현하였다. 예수께서는 모든 선지자에 비하여 탁월하신 분이시다. 히브리서는 선지자 모세가 하나님의 집의 종이었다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의 아들이라고 비교하여 설명하였다. 또한 구약의 마지막에 오신 선지자로 말하고 있는데 이는 예수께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보다 탁월하며 그 모든 계시의 최고봉임을 말하고 있다. 예수께서는 그 어떤 선지자보다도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과 재림과 천국과 지옥에 대하여 자세하게 증거하고 있다. 예루살렘의 시몬은 아기 예수에 대하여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입은 자라고 하였다. 이는 그리스도의 선지자적 역할을 말하고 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거부하는 자는 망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믿는 자는 흥하게 될 것이다. 선지자 그리스도의 메시지에 어떤 반응을 보느냐에 따라 천국과 지옥이 결정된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그 진리를 거부하고 비방하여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된다. 예수께서는 성령의 충만을 입은 선지자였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선지자였다. 또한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고 말하여 자신이 백성의 죄를 깨우치는 선지자임을 알렸다. 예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다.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 세상에 온 자신의 목적이라고 하였다. 예수께서는 열두 제자들과 더불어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였다. 밭에 심긴 겨자씨 한 알과 밀가루 서말 속에 누룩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성장을 말하였다. 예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으며 모든 민족이 동서남북으로 도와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을 말하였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예수께서는 지상의 예루살렘은 곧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을 예언하셨다. 원수들이 토성을 쌓고 사면을 둘러싸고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성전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할 것을 예언하셨다. 예루살렘의 거민들은 이방에 사로잡혀가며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까지 이방인들에게 짓밟히게 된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악행으로 말미암아 비참한 결과를 맞이한다. 주 칠십 년에 로마인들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성전을 불태우며 대량 살상을 자행하였다. 이처럼 세상 나라는 멸망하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는 것을 복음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하고 있다. 예수께서는 새 옷과 낡은 옷, 새 부대와 낡은 가죽 부대의 비유를 통하여 옛 언약과 새 언약, 유대주의와 복음을 대조시키고 있다. 예수께서는 세례 요한을 기준으로 하여 율법 시대와 복음 시대로 구분하였다. 이는 율법의 시대를 넘어 복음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다. 여기서 시대를 개혁하는 선지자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한다. 히브리서는 옛 언약은 새 언약으로 개혁될 것을 말한다. 갈라디아서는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말한다. 로마서는 유대인들이 자기의 의를 추구하다가 의에 이르지 못하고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의에 이른다고 말한다. 이행 칭의는 낡은 옷이며 낡은 가죽 부대에 불과한 것이지만 이신 칭의는 새 옷이며 새 부대에 해당하는 것이다. 선지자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비밀이었던 구원의 복음을 세상에 드러내셨다. 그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가 되어 이방인들에게 십자가 죽음을 당하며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을 예언하였다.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되리라 예언하였고 또한 이를 위하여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였다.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장가를 가고 시집을 가는 길이 없으며 다시는 죽음이 없고 천사와 동등하며 몸에 살과 뼈가 있음을 말씀하셨다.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는 전쟁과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과 천체의 혼란으로 나타난다. 예수께서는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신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좌정하신다. 그는 지옥의 권세를 가지셨다. 그는 낙원으로 인도하는 권세를 가지셨다. 이런 양을 찾는 비유와 이런 드라크마를 찾는 비유와 이런 아들 찾는 비유에서 선지자 예수의 영원 구원 사역의 간절함을 드러내셨다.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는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하심으로 선지자의 심령으로 죄인들의 멸망을 안타까워하셨다. 선지자 예수께서 온 것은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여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었다.